안녕하세요, 오랑
<laughs> 키입니다. 왜?
오늘 준비한, 어제 준비한 오늘의 곰덴주. 오늘은 뭔가 골라보자.
<laughs> 뭐를?
한번 대결을 붙여보자. 한 명만 까대는 건 좀 그렇고 말한 김에 다 까자. <laughs> 네, 그래서 오늘 해볼 이야기는 어떤 사람이 더 싫은지 한번 대결을 해보겠습니다.
네네네. 네. 첫 번째.
대결. 말투가 읒 같은 사람 대 행동이 읒 같은 사람.
네. 둘 중에 내 친구를 둬야 한다면.
내가 싫다고 얘기했는데 뭐가 싫은데?
네. 아니면 이런 것도 있죠. 주폭을 한다던가, 술을 먹고 막 난폭하게 행동한다던가, 길 가는데 괜히 막 시비를 붙으려고 한다던가, 같이 제 친구가.
네. 네. 진짜 싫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주변에 피해를 주는 상황을 눈치 보지 않고 하는 그런 게 좀 여기 이 행동에 포함되지 않나.
네. 저는 원래 말투가 읒 같은 사람을 참을 수가 없거든요.
네.
근데 지금 키씨가 말씀하시니까 제가 뭐 이타적이어가지고 남한테 피해주는 사람이 더 싫다 이런 게 아니라 그 뭐라 그래야지? 그냥 너무 힘들어요. 그걸 보는 것도 힘들고, 그러니까 남한테 했지만 나한테도 피해오는. <laughs>
그리고 그거를 이제 옆에서 제가 이제 이걸 해야 된다는 상황도 이제 힘든 게 아닌가 싶은데 왜 이걸 제가 얘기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그래서 어떤 게 더 싫으신지.
맞아. 네, 네. 그래도 저는 말투 쪽으로 좀 기우네요.
말투.
말투가 읒 같은 사람. 키씨는?
저도 말투요. 왜냐면 그냥요.
아, 왜요? <laughs> 그냥요.
<laughs> 너무 싫어요. 네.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행동을 그렇게 해도 말투가 고운 사람.
네. 개 싫은데.
그거 대? <laughs> 그거 대 말투가 좀 읒 같은데 행동이 좀 괜찮은 사람.
<laughs> 네. 네.
둘 중에 누가 더 낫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차라리 그래도 말이라도 예쁘게 하는 사람이,
아. 근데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놈의 새끼가 이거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아이스크림 사주고 이제 훈수를 <laughs> 그냥 뒤지게 둔다든지.
네네네.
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런 거. 아니, 왜 저를 고통,
<laughs> 아니네요. 그래도 말투 착하면 조금 감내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생기는 것 같아요.
약간 마이너스 갔다가 살짝 다시 올라오고 이런 게 있지 않나.
네, 네, 네. 다음 저희 가슴속의 대결.
네.
네.
영혼의 맞다이.
영혼의 맞다이.
네.
대놓고 이기적인 새끼.
네.
<laughs> 네?
네. 아, 네네네.
아, 네.
네.
새끼라고 자꾸 하니까 조금 불편하셨다면
네. 대놓고 이기적인 분.
대놓고 이기적인 분데 아닌 척하면서 챙길 거 다 챙기는 도둑 새끼.
네. 네. 그걸 대놓고 하냐?
네.
아닌 척 하냐?
아닌 척하냐.
아, 무조건 저는 아닌 척인데요.
무조건 아닌 척.
아닌 척을 했다는 게 약간 가산점이 되지 않나. 어쨌든,
마음도 악한데 그걸 아닌 척 한다는 게, 숨긴다는 건 나쁘다는 걸 아는 사람이잖아요.
네. 네. 네.
나쁘다는 걸 알면서 숨기는데 그걸 또 뒷돈을 다 챙겨. 뒤로 다 챙겨.
저는 방금 오씨 말 듣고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나쁘다는 걸 안다는 것 자체는 자기 스스로한테 그 선에 대한 기준이 있다는 사람인데, 근데 대놓고 그런 새끼는, 아니 뭐 <laughs> 대놓고 그런
네. 그러네요. 네. <laughs> 진정하세요. 네. 침착하세요. 네.
이게 나쁜 짓임을 알고도 그냥 나쁘게 행동을 하는 거랑 나쁜 짓을 예, 그러니까 나쁜 짓을이란 걸 알기 때문에 좀 숨기는 거랑의 차이가 조금 있기도 하네요.
아, 그럼 뭔가 과거가 있을 수도 있고. 네. 네. 아, 그러면 조금 가산점을 좀 좋은 방향으로 붙여주시나요?
모르겠어요. 갑자기 오씨 얘기 들으니까 지금 예.
<laughs> 대정지와요? 아, 제가 예전에 일화가 하나 있어요.
네.
저희 아버지 친구분 얘기인데 이거는 뭐 그렇게 나쁜 건 아니에요. <laughs> 분위기를 환기시켜 보자 취지로 예시를 한번 들어주자면, 가족끼리 다른 가족이랑 저희 가족이랑 여행을 같이 갔어요.
<laughs> 네. 네. 아, 네. 가족 동반으로.
네, 가족 동반으로 여행을 갔는데 저희가 저녁을 샀나?
네.
그래가지고 아침을 그쪽 가족이 이제 사가지고 온대요.
네. 아, 아, 네네네.
그래서 아버지 친구분이 이제 분식을 사러 가신 거예요.
네. 아, 네네네.
떡볶이를. 갔다가 오니까 떡볶이는 없고 어묵만 들어있는 거예요.
네.
이만한 대야에 어묵만 들어있는 거예요.
떡볶이 소스는 있고.
그러니까 떡볶이인데 떡볶이에 어묵 들어가잖아요.
아, 네. 네네네.
어묵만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너 왜 어묵을 사왔냐?
<laughs> 아, 네네.
왜 어묵만 있냐 그랬더니 자기가 떡을 싫어한대요.
네.
<laughs>
아, 아, 네.
아니 거기 <laughs> 네. 아니 어떻게 사람이 거기 인원이 또 많았어요.
네.
두 가족이 간 게 아니에요.
네. 아, 다른 가족들도 다.
네, 다른 가족들도 있었고 그렇게 해서 떡볶이가 많았을 거 아니에요, 양이.
어, 그래서 대하에, 네.
네, 그래서 이만한 거에 이제 사가지고 왔는데 거기 안에 오뎅밖에 없었던 그랬던 기억이 있어서
아, 그래서 좀 그 대놓고 이기적인 분이 조금 더 이제 와닿는다는 말씀이시죠.
네, 조금 경험이 있어서 조금, 네, 조금 더 와닿지 않나.
네, 실제로 경험한 게, 네.
아, 아닌 척하는 사람은 척하기 때문에 모르고 지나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냥 표면적인 것만 봤을 때는 아닌 척을 하는 게 더 싫긴 한데 그 선에 대한 어떤 기준이 있다는 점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 이런 말씀드리면서, 네, 다음.
네. 어. 네, 아, 다음 대결은 캐시가 한번 소개시켜 주시죠.
<laughs> 아, 예.
네.
말귀 못 알아먹는 분 대 눈치 없는 분, 좋게 말해서.
네. 네.
네. 아, 근데 이게 어느 정도 비슷한 계열이잖아요.
<laughs> 맞아요. 둘 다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 아니, 같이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교집합이 될 수도 있고, 네.
네. 교집합 된 사람은 제 인생에서 안 마주치고 싶으니까 하나만 있는 걸로 하죠.
만약에 지금 이 두 분이 계신다면 둘 중에 누구를 내 친구로 삼을 거냐?
네. 그런 관점으로 한번 봐볼까요?
네네. 일단 전제를 뭐 몇 개 한번 깔아볼까요?
네.
말귀를 못 알아들으시는 분은 <laughs> 진짜 간단하게 그냥 떡볶이를 좀 주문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했어요.
네. 네.
제가 물을 뜨고 있었어요. 근데 물을 떠왔는데 갑자기 순대가 있어요.
아, 순대가.
네.
아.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고.
그리고 더 좀 첨언하자면 순대 사고 너 왜 순대 샀냐 이랬는데 예?
네. 네. 네.
<laughs>
눈치가 없으신 분은 네, 제가 떡볶이를 시켰어요.
아, 눈치 없는 사람은. 네.
컵이랑 뭐 이렇게 세팅을 제가 해놓고 떡볶이를 갖다 왔는데 이걸 놓을 자리가 없어요.
네네네. 네. 네. 네.
근데 저를 보고 에? 이러고 있는 거예요. 둘 중에 누구 떡볶이 값을 내줄 건지.
아니, 또 떡볶이 값까지 내줘야 돼요?
네.
아, 근데 말귀 못 알아듣는 건 악의는 아니었다.
네.
아, 눈치 없는 것도 악의는 아닌데.
<laughs> 그쵸. 둘 다 계열이 비슷해서 그냥 뭐 고르자면이죠, 뭐 이거는.
키씨는요? 키씨는 그나마 키씨 친구가 돼야 된다. 나랑 친구할래?
저는 말귀를 좀 못 알아들으시는 분 선택하겠습니다.
아, 어떻게, 왜 그렇게 선택하나요?
그게 아까 전에 상황만으로 놓고 보자면 제가 뭔가를 했을 때 그거에 대한 리액션이 없는 것보다는, 리액션이 아무것도 없이 그냥 이러는 것보다는 그래도 순대라도 사왔으니까.
네. 아, 내가 사올게 이래가지고 갔다가 온 건데 이제 말귀를 좀 잘못 알아들어서 순대를 사온 거니까 순대를 먹으면 되니까.
네, 가서 네. <laughs> 네. 네.
근데 얘는 지금 먹자는 지금 뉘앙스인지 네가 지금 어떻게 하자는 건지.
<laughs> 네. 떡볶이를 갖다 부어볼 <laughs> 네. 오시는
저는 이번 키씨의 그 말씀에 완전 동감이 되네요.
네.
예.
아, 네.
그래도 말귀 못 알아듣는 쪽이 그래도 제 마음이라도 좀 편할 것 같아요. 눈치 없는 거는 그러니까 저랑 싸울 것 같은 거 있죠.
네.
내 속에서 싸울 것 같은 거. 아, 쟤 그러니까 악의는 아닌데 와, 어떡하지 이거 또 화가.
아, 스스로. 맞아요, 맞아요.
근데 말귀를 못 알아듣으면 다시 한번 얘기해주고 야 내가 갔다 올게 이러거나 답답하면 내가 제스처를 취하면 되는데 눈치가 없으면 아 그래 너 괜찮은데, 아 그래 너 착한데 내가 참아야 되나?
<laughs> 네네. 네. 맞아요.
아 근데 내가 열받는 내가 또 이상한 것 같은데 이러면서 사람 마음이란 게 좀 그렇잖아요. 아, 나 나쁜 새끼인가? 내가 나쁜 새끼인가?
그쵸.
약간 이런. <laughs> 그러네요.
네.
다음으로 넘어가시죠.
<laughs>
<laughs> 이건 지금 제가 즉석에서 좀 생각해 본 건데 키씨는 어떤 사람이 조금 더 싫을 것 같은지 한번 생각해 주세요.
네. 네.
돈을 엄청 잘 써요.
네.
돈을 잘 쓰는데 허세가 뒤져버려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네.
그런 사람이랑 돈을 진짜 진짜 안 써요.
네.
단점으로 비춰질 만큼 돈을 안 써요. 네.
많이, 많이 안 써.
내가 사줬는데도 돌아오는 게 요만큼도 없는 수준으로 돈을 안 쓰는데 많이 착하면 그거는 이제 게임이 안 되니까 조금 그냥 그래.
네. 아, 네.
<laughs> 그냥 네, 노멀해요.
아, 그냥.
<laughs> 좀 현실적인 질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여쭤보고 싶은 게,
와. 그럼 저는 현실적으로 만약에 생각을 해본다면 돈 잘 쓰고 허세 많은 분이 어우 멋있다.
네. 아, 아, 형님이요?
네. 어우, 형님이 아주 그냥 통도 크시고 이 그릇 자체가 크고 인간 됨됨이가 참 아주 멋진, 반듯하고 참 옳은 올바르신 정승 같은 <laughs> 네.
네. 어, 음, 올고진.
그런 분이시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회로 <laughs>
어, 네.
네.
회로 먹고 싶습니다.
아, 근데 식사하는 내내 썰을 풀어요.
네.
내가 저기서 뭐 하고.
아니 막, 아니 그러세요. 막 자기가 뭐 전생에 나라를 구했고 막 홍길동이 사실 뭐 나고 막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네.
왜냐면 회랑 같이 있으니까.
아, 나는, 아, 그러시구나.
우와 진짜요? 우와 와 쩐다. 홍길동일 때 기분 어떠셨어요? 이러면서 잘하잖아요. 그런 거.
아,
나쁘진 않으니까. 그게 나쁜 사람은 아니잖아요.
맞아요.
허세라는 것 자체도 그게 나쁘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부분이 좀 있지 않나?
네. 그러네. 네. 네.
다음은 알면서 모르는 척 하시는 분데 모르면서 아는 척 하시는 분.
네. 네.
아까 전이랑 자꾸 비슷해지는 것 같은데 통틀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뭔가 척과 관련된 걸 되게 좀 저희가 민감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어, 맞아요.
약간 이거죠. 그 어떤 드라마 장면에서 본 것 같은데 공부를 되게 잘하는 반장 같은 이미지인데 그 노트 좀 빌려달라.
네. 어. 아, 그러면 <laughs>
<laughs> 그럼 이거 하고 갑자기 딱 찢어서 책 먹고 그런 느낌의 알면서 모른 척하는.
아, 네. 그런 느낌도 있고, 조금 나쁜 쪽으로 가면 다 알고 나도 해야 되는 일인데 뒤에서 싹 빠져서 알면서 눈치 싹 보면서 조종하는 뒤에서.
네. 아, 약간 조종하는 느낌. 오,
근데 조종하는 것도 아닌 척.
진짜 나빴다.
네.
일을 뭐 만약에 해야 되는데, 그거 뭐 내가 할 수 있다, 내가 책임지고 하겠다 했는데 지금 큰일이 났어 막 지금 막.
네. 다 부러져. 아니죠. 완전 현실적으로 키씨가 회사에 잘릴 위기예요.
네. 그분 때문에.
그분 때문에. 모르는데 아는 척 해가지고.
와우.
근데 알면서 모르는 척하는 사람은 직장 상사예요.
네.
뒤에서 다 조종해서 키씨가 거의 막 과로에 빠질 것 같아. 아, 근데 이 가정이라면 저는 모르는데 아는 척하는 새끼가 진짜 <laughs> 같은 새끼가 아닌가.
네.
왜냐면 이 가정은 직장 상사는 조종하니까 내가 해나가면 내 밥벌이를 유지하면서 할 수 있어요.
아, 네. 네. 아, 먹고는 살 수 있다.
뭔가 먹고 살 수 있잖아요. 조종하니까.
네.
어쨌든 날 조종해서 본인의 이득을 챙기지만 그러므로 나도 내 밥벌이를 하면서 어쨌든 살아갈 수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얘는 내 밥줄을 <laughs> 끊었잖아요.
아, <laughs> 용납 못하죠.
밥줄 끊는 거는 이제 용납이 안 되죠.
제 밥그릇 잘 챙겨야죠.
네. 내가 먹고 살 길이 있어야 남한테 여유도 베푸는 거고, 부족한데 남한테 선행 베푸는 사람이 진짜 대단한 사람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 가정이라면은 이 모르는데 아는 척하는 이.
<laughs> 네, 그게 더.
아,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면서 오늘 이야기를 좀 불편해 하실 분들도 계셨을 것 같아요.
네.
네.
무조건.
네. 근데 저희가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그런 만났던 인간, 가끔씩 있던 그런 인간 유형이니까 너무 그렇게 뭐 불편하게 생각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대부분 이제 다 저희 주변에 다 좋은 사람들인데 어딜 가나 꼭 그 한 명씩 있는 약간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약간 그런,
네, 약간 그분. 어쨌든 좋은 사람들이 더 많다는 게 중요한 부분이니까.
맞아요. 그런 좋은 사람들이 주는 그런 좋은 에너지를 그 진짜 그 한 사람 때문에 많이 뺏기죠.
네. 많이 뺏기죠.
이런 얘기를 하면서 또 한편으로 드는 생각이, 우리가 또 남들한테 그렇게 될 수 있는, 무조건, 네, 그렇게 될 수 있는 부분들이니까 저희 스스로도 이렇게 언급을 하면서 그런 사람이 되지 말아야겠다, 네, 반성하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무조건. 맞아요. 한번, 네. 네.
저는. 키씨는 어떠셨나요?
저도 그렇습니다.
네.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저도 뭐 <laughs> 예전에도 이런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여러분 주변에도 항상 좋은 사람들만 좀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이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급하네요, 좀.
네?
<clears throat> 급하네요.
오줌 말. 네, 그럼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오랑 구독 감사합니다.
키였습니다. 좋아요. 안녕히 계세요.
오늘 약간 머리가 저희 똑같은 것 같아요.
네?
아니, <laughs> 에?
<laughs>